안녕하세요. 골때리는 TV입니다. 대박이었던 승부! 액셔니스타 대 아나콘다. 많은 분들이 별로 기대를 안 했던 경기인데요. 올림픽 중기로 인해 경기도 늦어지고 하지만 엄청 재밌었습니다. 너무 재밌어서 제가 목이 다 아팠어요. 아나콘다 반전을 만들었습니다. 주요 장면으로는 와, 윤태진 선수가 골을 넣었어요. 아나콘다가 계속 액셔니스타를 밀어붙이고 코너킥을 했는데 세트피스 준비도 많이 했습니다. 세트피스 1번 박은영 선수가 땅볼로 차고 논스톱으로 그대로 윤태진 선수 슛! 골! 와, 정말 성장 드라마 보는 것 같았습니다. 멋졌어요. 반전으로 앞서 나가는 아나콘다. 와, 이번 게임 지면 슈퍼리그 가능성이 없어지니 완전 독기를 품었나봐요. 그리고 두 번째 골, 액셔니스타의 정혜인님의 치고 달리기, 치달로 역습해서 골! 벌써 네 번째 골이에요. 하위 리그전 득점 3위라고 합니다. 의외로 막상막하의 대결로 가서 승부차기까지 갔어요. 대박! 이런 건 예상치 못했는데 정말 이번 와일드카드 노윤주 선수의 활약이 미쳤습니다. 슈퍼세이브를 몇 번이나 했어요. 이혜정 선수의 헤딩 시도도 점프해서 막고 대단했습니다. 농구를 하셨다는데 골키퍼 탑3에 드는 거 아니에요? 승부차기! 첫 데뷔에 승부차기를 하게 된 노윤주 선수. 그리고 승부차기로 골때녀 시즌1 때 극한 직업을 하신 장진희 선수. 첫 번째 액셔니스타의 키커 정혜인 선수 골! 빨아서 왼쪽 구석으로 잘 찼습니다. 그 다음 아나콘다의 윤태진 선수 깔아서 골! 정혜인 선수랑 똑같이 찼어요. 와, 실력이 이렇게 좋아지다니 놀랍네요. 액셔니스타의 이혜정 선수 찼지만 노윤주 선수가 막습니다. 와, 무릎으로 정확하게 막았어요. 대박, 잘한다. 아나콘다 주시은 선수는 장진희 선수가 막습니다. 공이 너무 정면으로 왔어요. 아쉽. 액셔니스타 김재화 선수는 너무 긴장을 하셨는지 실축. 그래도 경기 때 오늘도 잘 싸워주셨습니다. 파이팅! 아나콘다 신하영 슛! 장진희 선수에게 막혔습니다. 액셔니스타 최여진 선수 승부차기 실축 경험이 있어서 트라우마가 있는데 슛! 골! 트라우마 극복!
아나콘다 박은영 선수 나왔어요. 왼쪽으로 잘 찼습니다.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실력이 엄청 좋아졌어요. 대박! 멋져요. 액셔니스타의 이영지 선수, 이제 부상이 나아져서 조금 뛰었는데 실력을 정확히 알지 못해서 불안했지만 골! 너무 잘 찼습니다. 데뷔! 골과 함께 성공! 마지막 아나콘다의 최은경 선수, 오른쪽 옆으로 잘 찼지만 장진희 선수가 너무 잘 막았습니다. 장진희 선수 그동안 고생 많았어요. 무려 3골이나 선방했습니다. 그렇게 경기는 1대1 무승부에서 승부차기 3대2로 액셔니스타의 승리! 젖잘싸 라고 하고 싶지만 최은경 선수가 젖잘싸는 없대요. 그럼 아나콘다 다음 경기는 꼭 이기자! 액셔니스타도 축하합니다. 이번 경기 어떠셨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빨간 구독 버튼 눌러서 구독을 하시고 알람 설정을 하시면 동영상들을 쉽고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영상도 봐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뿅!